잘 부탁드립니다. 카카오대리기사 대리노정기입니다.
흑군복 차고 백군 무릎 쓰고 거중우 둥둥 높이 떠.
아홉 시가 되어서 출근 버튼을 누르고 단독 배정 켰습니다. 아직도 첫 콜을 못 잡았어요. 대리를 하면서 제일 허무한 게 무엇이면은, 어 잠깐! 동탄!
배정되었습니다. 출발지로 이동해주세요.
네, 아, 긴 콜 잡았고요. 예, 그리고 저의 홈그라운드 수원, 화성, 용인 지역으로 들어가는 콜을 잡았습니다. 가면서 고객님한테 통화를 하고요. 네, 이동을 할게요. 스타트 괜찮은 것 같아요. 지금 동탄을 도착해서 내가 빨리 그냥 영통 가려고. 그게 아무리 생각해봐도 그게 나아요. 여기 안양은 나를 힘들게 할 것 같아. 어쨌든 동탄역에서 만납시다. 동탄역에 왔습니다. 근데 아, 생각보다 너무 늦었어요. 교통체증도 체증이고 제가 밟는 스타일이 아니에요. 네, 요금은 삼만 오천 원 나왔습니다. 어, 시작부터 장콜 괜찮았고요. 그 다음에 뭐 저희 집 주변에 홈그라운드로 컴백했다는 거, 그거에 이의를 둬야죠. 어, 영통역으로 도망을 쳐야 될 것 같아요. 여기는 콜이 아무것도 없지만은 그래도 단독 배정권은 켜놓고 영통으로 도망가야 되겠어요. 네, 영통으로 가다가도 그전에도 여기서도 콜 잡힐 수도 있으니까. 아! 근데 영통 이렇게 사람이 없어? 아무리 일요일이어도. 와, 지금 단독 배정 한 시간 그냥 날아가고 있어요. 진짜 이거, 와, 오늘 나 여기서 끝나면은 카카오 사장님 나 진짜 로지 가입할 거예요. <laughs> 진짜 나한테 이러시면 안 되지. 내가 얼마 사, 사, 사장님 나한테 이러시면 안 되지. 내가 얼마나 열심히 일했는데. 예? 진짜 이러시면은 저 내일 로지 가입할 거예요. 아, 진짜 이러시면 안 돼요. 아, 저한테 이러시면 안 돼요, 진짜. 열한 시 이십일 분인데 이거 너무 하시잖아. 예? 아직도, 아, 근데 <laughs> 사람이 없다? 사람이 없나? 사람이 없는 것 같진 않은데. 열한 시 반 다 돼가고 한 시간 죽었다 죽은 셈 치고, 자, 존버 들어가겠습니다. 오 분 되어서 내가 어? 아, 동탄? 가자.
배정되었습니다.
아, 다시 동탄 갑니다. 고객이 취소했어요. 예, 기다려도 안 와서 전화를 해보니까 뭐 친구가 택시 타고 갔다고 뭐 죄송합니다라고 하는데요. 잘 됐습니다. 가기 싫었어요. 카카오 사장님 콜 하나만 주세요. 아니, 나 진짜 로지 가입하고 싶어지잖아요. <laughs> 나 오늘 죽는 걸로 이제 유튜브 만들라고 이제 카카오 사장님이 나 배려해 주셨나? 이렇게 된 거 존버 다시 들어가고요. 이제 동탄은 죽어도 안 가겠습니다. 뜨면은 가지. <laughs> 왜 안 가? 아, 힘들어. 아, 인계동으로 짤까? 아씨. 어, 다 없어졌다. 와, 씨, 아차 하는 사이에 또 콜 날리고. 아, 아, 아니야. 다음에 내 차례. 더 좋은 거. 성복역도 지금은 별로야. 아, 방금 성복역 떴어요. 성복역도 지금은 제가 봤을 땐 별로예요. 부럽다. 존나 부럽다. 신갈동에서 역삼동. 아, 성복역 갔어야 돼. 아. 상갈, 상갈, 상갈. 오, 야, 순삭. 어, 여기 영통에 계신 기사님들이 지금 한 분씩 떠나고 계세요. 다음은 내 차례야. 어. 상갈 가도 아무것도 없어요. 아까 성북을 갔었어야 돼, 차라리. 차라리 동탄역에서 버스 타지 말고 존버할 걸 그랬나? 어. 실수가 있었다면 차라리 동탄역에서 존버를 했었어야 됐다. 거기 술집 많았었거든요. 괜히 영통 와가지고. 동탄이었으면 영통 오는 거 하나는 잡았던지 아니면 어디 딴 데 가는 거 하나는 잡았을 건데, 아니면 동탄에서 계속 돌았을 수도 있겠고. 아, 괜히 버스 탔어. 너무 일르게 빨리 돌아오자 싶어가지고. 아, 제가 오늘 존버의 끝을 보여드릴게요. 근데 이렇게 앉아서 멍하니 있으니까 <laughs> 편하다. 오늘은 좀 카카오 사장님이 원망스럽네요. 권선동!
배정되었습니다.
야! 잡았어!
출발지로 이동해주세요.
네, 찾아갈게요. 네. 네. 존버 성공! 존버 성공! 아, 열두 시 이십일 분. 여러분, 권선동에서 다시 영상 킬게요. <laughs> 역시 대리는 존버야. 성복 안 가길 잘했고 병, 동탄 안 가길 잘했어. 아. 여러분들, 저는 진짜 존버 잘하는 것 같아요. 야, 그냥 권선동 했는데, 아차, 근데 그 권선동이 아씨 했는데, 아, 그 권선동이 내가 아는 그 권선동이면 어떡하지 이 생각을 했는데 수원시청역 근처야. 아, 존버야 존버. 진짜 대리는 존버예요. 다 필요 없어요. 아, 이게 굉장히 액수가 큰 액수는 아니지만 인계동이라는 게 어디야. 하, 수원시청역이 어디야 진짜. 오늘은 좀 영통구 유이동 이건 가자.
배정되었습니다. 출발지로 이동해주세요.
이거는 이건 가자. 하, 지금 또 콜이 계속 조금씩 슬금슬금 올라오고 있고요. 아까 인계동 보셨죠? 사람 엄청 많아요. 그래서 거기서 조금 더 존버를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서 어, 여기 근처에 자전거가 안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어, 제가 지금 걸어가는 것보다 <clears throat> 택시를 타가지고 인계동 가가지고 거기서 좀 더 존버를 하는 택시비 배팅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택시를 불러서 인계동으로 이동을 할게요. 예, 이제 택시비 배팅 했습니다. 육천 원이요. 진안동 만 오천 원 프로 단독 배정 이거 가야죠.
배정되었습니다.
예,
출발지로 이동해주세요.
병점입니다. 병점에서 마지막 승부 배팅 갑니다. 만 오천 원짜리라서 아쉽긴 한데요. 행림마을 삼성 래미안 진안동 병점이라고 하는 곳이죠. 마지막 배팅 지켜봐 주세요. 아, 나 오늘 진짜 짧게 하려고 그랬는데, 아, 진짜 이 뭐야 이게.
좀 많이 머네요. <laughs> 병점 그 중심상가까지. 생각을 한번 해보자. 첫 번째, 안양에서 동탄 들어오는 콜 잡은 거 오케이. 동탄에서 영통을 들어왔는 건 그건 좀 미스였나? 보고 조금, 그러니까 동탄에서 버텨볼 생각도 안 하고 영통으로 넘어왔다. 음, 그거. 근데 영통에서 존버를 성공을 해가지고 인계동을 갔다가 인계동에서 또 광교로 가는 거 콤보는 쳤어요. 택시를 타서 인계동을 갔다가 인계동에서 바로 일로 왔죠. 요거는 미스. 근데 전체적으로 지금 콜이 너무 다 죽어버린 게, 일요일날 진짜 이러진 않았어요. 예. 어, 오늘 그냥 사망한 날인가 봅니다. 지금까지 매출을 오늘은 얼마를 찍었나? 팔만 천 원. 아, 진짜 이만 원만 더 찍고 싶다. 이제 욕심 다 버려가지고. 제가 일요일에 십만 원씩 꼭 찍었거든요. 매출이 아니라 순수익으로요. 아, 일을 안 했으면 안 했지. 이거는 역대 일요일 최악이에요. 자전거 있다. 망포동을 좀 빨리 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아, 자전거 타야죠. 어? 아, 예, 지금 영통역에 왔고요. 아까 망포역을 살, 자전거 타고 오면서 망포역을 살짝 들려봤어요. 어, 손님이 한 팀밖에 없더라고요. 술집은 거의 다 닫았고요. 그래서 영통역으로 왔는데, 어, 영통역에서 보라동 가는 콜을 잡았다가 손님이 연락이 안 돼서 취소가 되었어요. 어, 금액도 만 팔천 원이어서 하, 지금 제 상황에서는 내키지는 않았어요. 평소였으면 갔죠. 제가 오늘은 유월에 카카오 대리기사 매출 이것도 말씀드리고 존버의 끝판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시간에 기사님들도 아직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어, 다 저 같은 마음이실 거예요. 오늘 진짜 너무 이상해요. 단독 배정 십칠 분 남았거든요. 진짜 금액만 괜찮으면은 십 킬로미터라도 진짜 택시 탈 거예요. 지금은요.
아, 콜을 기다리면서 저는 삼월부터 시작을 해서 삼월, 사월, 오월에는 약간 투잡식, 예, 낮에는 이제 상하차, 그 냉동창고 상하차를 하면서 같이 했었고, 오월에는 이제 뭐 회사 면접을 보면서 이렇게, 어, 카카오 대리를 했었고, 이제 유월 달은 이제 제가 낮에는 공부를 하고 밤에는 이렇게 대리를 하고 이런 식으로 했었는데, 제가 삼월에는 매출이 백오십이만 이천 원밖에 안 됐어요. 그러다가 사월에는 이백오십칠만 사천 원, 오월에는 이백육십만 원, 조금씩 조금씩 늘었죠. 이번 달에는 삼백은 넘었어요. 근데 조금 더 욕심이 나가지고 지금 제가 이러고 있는 건데, 오늘이 다산에서 버텼던 존버보다 더 힘드네요. 어, 왜냐면은 영통에서 이렇게 버텨야 돼? 아, 기사님, 수도권 콜 몇 개예요 지금? 예? 예, 로지콜 지금 몇 개예요? 백오십칠이요? 많이 타셨어요? 어, 오늘 이상하죠? 오늘 이상하죠? 마지막이니까 단독 배정 한 번 더 써서 끝끝내 이제 콜이 안 잡힌다면은 저의 패배를 인정하는 거니까 아마 패배 각오하고 이만 원 밑으로 안 잡겠습니다. 아, 이거 무슨 허세야, 씨. 그래도 희망을 가져볼게요. 될 거예요. 네. 카카오 사장님 나 안 버리셔. 안 버리실 거야. 될 거예요. 예. 다산에서도 살아나왔어요. 아, 이게 뭐라고 이렇게 <laughs> 비장하냐, 씨. 아, 미치겠네.
어, 대리 노정기님이 제 일 등으로 들어오셨네요. 영통에서 존버. 방금 저도 영통에서 지금 들어왔는데. 대리 노정기님, 삼천 원 후원 정말 감사합니다.
이거 갑자기 왜 삑사리가 이렇게 나지? 노정기님 그 하이파이브 하는 영상 좋던데요? 우리 형님들이 저한테 후원해주는 거 있잖아요.
저 일단 그
커피 사 먹으라고 용돈 주시는. 아, 이거 최창호님 만 원 감사합니다. 이런 이렇게 후원해주시는 것까지 해서 한 오백 달러, 한 달에 오백 달러 정도 들어옵니다.
배터리가 없어서 제가 코드 있는 곳을 찾아서 다시 영상을 킬게요.
부산 쫌머님 어서오세요. 독산동 대기 중이에요.
그 소풍 형님 방에 지금 라이브 하고 있는데 어, 방에 계시는 다른 분들께서 이렇게 감사하게도 저한테 격려를 해주셨어요. 곧 뜰 거니까 포기하지 말라고. 이십사 분 남았네요. 다행히 시간이 그래도 지금 라이브가 있어 주니까.
침대 커버는 구월용이 겨울 덥지 않으세요? 갈아야죠. 갈아야 됩니다. 일 년에 이십육만 원이거든요.
여기 소풍 형님 라이브 방에 그 계신 분들이 포기 들이 포기 들이 포기
배정되었습니다.
이만 사천 원! 이만 사천 원! 떴어! 떴어! 이세요. 존버 성공! 존버 성공! 존버 성공! 존버 성공! 여러분 파장동에서 내가 영상 킬게요. 아, 이대로 그냥 영통에서 죽어버리나 이 생각 했었었는데, 아, 소풍 형님 라이브 방에서 분명히 뜰 거라고 버티라고 격려해 주신 우리 형, 어, 다른 기사님들 너무 감사드립니다. 영통에서 이만 사천 원 예상 금액으로 파장동이 이제 떴는데, 어, 고객님께서 영통 매탄 들렸다가 파장으로 갈 거다. 근데 어, 미터요금이기 때문에 상관없습니다. 그랬더니 이제 아, 그러면은 혹시 삼만 오천 원이 넘어갈까요? 라고 이렇게 저한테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음, 그러면은 삼만 삼천 원으로 확정을 짓고 이렇게 가시는 건 어떠실까요? 라고 이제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렸죠. 아무튼 카카오 사장님 감사합니다. 그리고 나 소풍 형님한테 삼천 원 슈퍼챗 쏘길 잘했어. 나 그, 그 약발 받은 거야 진짜. 아, 저는 이제 집에 가서 그 집 앞에 편의점에서 오늘 총 결산 영상을 다시 키겠습니다. 네, 월 결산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십구 년 유월 총 백육십사 콜을 탔습니다. 총 매출은 삼백칠십육만 오천 원이고요. 여기서 이십 퍼센트를 빼면은 이제 삼백만 원 조금 넘는 것 같지만, 그렇다고 제가 순수익이 삼백인지 아닌지는 모르겠습니다. 왜냐면은 저 오늘도 택시를 탔죠. 그 다음에 좋은 콜을 잡기 위해서 제가 택시를 탔던 적이 몇 번 있었어요. 영상에도 올렸고요. 그러면은 이제 삼백이 안 되죠. 그리고 제휴콜, 그거는 이십 퍼센트와 별개로 건당 팔백육 원씩의 보험비가 차감이 돼요. 그것도 여러 개 탔으니까 저는 순수익이 삼백이 안 되겠죠? 라고 하기에 좀 제가 변명을 하나 하자면, 어, 제가 지금 말씀드린 보이지 않는 지출이 있다면 보이지 않는 수입도 있겠죠? 예를 들자면 뭐 현금 결제 하시기로 한 손님께서 아 그냥 잔돈 가지세요 뭐라고 하던지, 뭐 제가 콜 수행하러 돌아다니다가 길 가다가 돈을 <laughs> 주셨을 수도 있고요. 어, 아, 제가 오래 기다렸을 때 손님께서 아 미안합니다, 이거 좀 더 챙겨 드릴게요, 뭐 이런 경우도 있고요. 예를 들자면이에요. 아, 저 이거 시급으로 따지면은 구천 원 최저시급도 안 될 거예요. 네, 제 영상 보셨죠? 저 예산 갔을 때 저 집에 열 시 이후로 돌아왔었었고요. 그러니까 시간당 얼마? 시간당 만 원? 이런 거는 택도 없을 거예요. 네, 한 잔 더 먹을게요. 다시 한 달 동안 잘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카카오티 운영센터 상담사 직원 여러분들 항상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시청해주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또 앞으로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모든 분들께 앞으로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카카오 대리기사 대리 노정기입니다.
어우, 존나 오글거려. 이러니까 여자들이 싫어하지.